다음 알파팀 이야기. 한겨레 21에서 한겨레 특종이죠, 이번에. 이 소문처럼 떠돌던 국정원이 운영하는 민간인 댓글 알바팀의 실체를 최초로 물증으로 밝혔어요. 네, 물증으로 밝혔고, 그것이 이명박 시절에 만들어졌는데 지금 가짜뉴스까지 이어지는 정황이 나왔다. 특정 보도한 김완 기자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한겨레21 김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 시간을 3분 드릴 테니까. <laughs> 자, 빨리빨리 소개해 주세요. 자, 뭡니까 이게?
네, 이게 알파팀 조직도인데요. 네, 밝혀내느라 엄청난 고생을 한 조직도입니다.
네.
2008년 12월부터 2009년 4월까지 저희가 알파팀 내부에서 구체적으로 여론조작 관련해서 오갔던 메일을 확보를 했고요. 그 메일에서는 국정원을 이제 학교라고 부르고 국가정보원장을 교장이라고 지칭을 합니다.
교장.
그래서 우리가 했던 활동들이 교장에게 직보된다. 뭐 학교 측에서 우리 활동과 실적이 굉장한 만족감을 표했다. 이런 얘기들이 이제 나옵니다. 그 메일을 보낸 건 김성욱 한국자유연합 대표입니다. 저 당시에는 무한전진이라고 여러분 잘 모르실 텐데 2000년대 초반에 이른바 4대 학법 투쟁을 할 때 최초로 등장했던 우파 청년 조직이 있습니다. 이들은 실제로 백색테러도 좀 했었어요. 뭐 집회 현장에 난입해서 집회 무대를 부신다든지 뭐 이런 행동도 좀 했었는데 거기 이제 대표였던 김성욱이 마스타로 지칭이 되면서 알파 팀원들에게 거의 매일 그 전자우편을 보냅니다. 이 보도 제보를 입수하고 취재를 하는 과정에서 보도를 해야겠다라고 결심을 한 건 저 지금 중간고리. 그러니까 저희가 입수하고 있는 건 알파팀 내부의 문건이기 때문에 이들이 뭐 장난으로 그럴 수도 있는 거잖아요.
네.
학교라고 부르고 아무데나 뭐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잖아요.
네.
근데 그들에게 지시를 내렸던 국정원 직원을 특정할 수 있게 됐습니다. 그게 당시 국가정보원 2차장 산하의 국내 정보 파트에 있었던 직원 김아무개입니다.
여기서 지칭됐던 누군가가 실제 국정원에 있더라.
그렇죠.
그래서 연결이 됐다는 걸 확인했다.
네, 그리고 그들이 이메일상에서 주고받았던 그 국정원 직원의 어떤 그 활동, 이런 것들이 실제 그 당시 그 직원이 맡았던 업무, 뭐 파트와 거의 일치하고 그들이 제시했던 그 국정원 직원의 전화번호나 이메일이 실제로 그 국정원 직원의 것이었다. 이런 것들을 이제 확인을 한 거죠.
확인되었다.
그러니까 저 아래만 있으면은 자발적으로 민간들이 할 수 있는 건데
그렇죠. 예.
그렇죠.
그 윗선이 확인이 된 거죠.
이때까지는 이런 것만 알았던 거예요. 그러면서 니네 국정원 알바 아니야? 라고만 말했던 게 이메일과 실제 근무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국정원이 운영하는 조직이라는 게 드러났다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런데 20대 팀, 하부 조직으로 20대 팀이 있고 30대 팀이 있었다.
네네.
그리고 20대 팀의 책임자는 조갑제닷컴의 기자였고, 30대 팀의 책임자는 미래한국의 기자였다.
네. 네네. 각 팀원들이 이제 지금도 활동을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지금도 이른바 이제 가짜뉴스의 원소스가 되는 글들을 열심히 올리고 계신 분이 한 두어 분 계세요. 역시 처음 보도했던 여기 나왔던 이제 씨네21 김성훈 기자랑 제가 같이 취재했던 역삼동의 부림주택이라는 건물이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여기에 지금 탄핵 반대 국면에서 구성된 보수단체와 가짜뉴스를 발행하는 노컷일베, 그리고 범보수 캠페인으로 진행됐던 통영의 딸 캠페인이라는 게 있었습니다.
네.
그 캠페인을 영화로 만들고 있는, 그 영화는 거의 전액 정부 지원을 받은 국내 유일무이한 정부 지원 블록버스터인데 그 영화를 만들고 있는 영화사가 이제 모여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엄청 엄청 신기하더라고요. 거기 <laughs> 왜 다 모여 있을까? 도대체 그 건물이 뭐 터가 좋은가? 뭐 뭔가? 그래서 이제 그 건물을 추적하는데 이게 취재가 잘 원만히 안 됐습니다. 뭐 워낙 철통같이 맞고, 그리고 또 그 씨네21 기자는 경찰서도 갔다 오고 막 이런 과정이 있었는데, 그래서 이제 다 모여있더라.
네.
거기까지만 썼었죠. 난리가 났어요. 우파 단체들이. 네가 뭔데 우리가 모여있단 말던 네가 뭔 상관이냐. 우리가 다 부동산 거래하는 거 한겨레에 신고해야 되냐. 뭐 하여튼 난리가 나서 막 시달리고 막 뭐 제가 뭐 잘못했나요? 뭐 이런 하고 이랬었는데, 그 후로 약간 이제 위축돼 있다가 어떤 분이 이제 메일을 보낸 거죠. 그런 일에 국가정보기관이 어떻게 개입돼 있는지 자기가 제보하고 싶다.
폭로한다.
예.
제보자가 나타났구나.
예.
그러면서 이런 메일들이 드러났어요. 그러니까 뭐 알파팀 여러분 수고 많소.
네.
이 메일을 보낸 사람이 요 마스터예요?
그렇습니다. 마스터.
마스터가 소위 이제 팀원들에게 학교 측은, 여기가 이제 국정원이라는 거죠. 학교 측은 며칠간의 실적에 만족하고 있습니다. 오늘 내일 학교가 제시한 과제는 31일 좌익 대규모 촛불 규탄, 성스러운 제야의 종소리 타종을 훼방 놓을 거냐.
예. 이게
<laughs> 이 내용이 뭐야, 이게?
실제로 보면 국정원이 집중 게재 칼럼 주제를 계속 이렇게 오더처럼 내려요. 이번 주에는 뭐 예를 들면 그때가 이제 그 종편을 출범시킨 언론법 통과시킬 무렵이었는데 뭐 민주당 비판에 집중해라. 뭐 경향신문에 실린 이외수 칼럼 비판에 집중해라. 그 다음에 뭐 홍준표 그 당시 이제 새누리당 대표 원내대표였나요? 그러니까 이제 비판받은 칼럼이 있었는데 그거를 갑자기 급하게 추가한다. 막 이런 이제 지침을 국정원이 내리는 거죠. 그 중에 하나가 이게 제 기억에 12월 이제 29일 날 온 메일인데, 그래서 12월 31일 날 있을 제야의 종소리 타종을 좌익들이 훼방 놓으려고 한다.
네.
이른바 이제 그 운동권 단체들이 뭐 송구영신 투쟁 이런 걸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예고가 그때 이제 돼 있었더라고요.
네.
저희가 확인해 보니까 그거를 막 비판해라. 그래서 아고라에 그런 글들을 막 올리는 거죠.
그리고 아주 재밌는 게 보면 임시 인터넷 파일과 쿠키를 삭제한 후에 클릭 토르를 사용한 프록시를 사용해서 자신이 어디서 이 글을 올리는지를 숨기라는 거예요.
2012년도에 국정원 댓글 사건에서 그 밝혀졌던 수법 중에 하나죠. 국정원이 사용하는 대표적인 이제 그 IP 추적이라든지 여러 가지 그 글을 올리는 장소를 특정하지 못하게 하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기본 방법을 사용해서 그 다음에 클릭 유도를 해서 조회수를 올려놓도록 하는 게 좋습니다. 뭐 팀원은 10명이고 뭐 이런 얘기를 주고받았다. 또 있어요. 학교 측 면담 결과를 공지합니다.
야, 저렇게 학교를 좋아하는데 학교 보내줘 그냥.
<laughs> 여기서 알파팀 활동은 실무자 A씨가 교장에게 직보하며, 여기가 교장이 국정원장이라는 거죠. 예.
근데 저기서 저 동그라미가 중요한데 땡땡땡땡과 땡땡땡땡이잖아요.
예. 예.
근데 이게 그 문서상에도 땡땡땡땡으로 돼 있는데 각주가 달려 있어요. 메일에. 그 첨부된 문서에 뭐라고 달려 있냐면 땡땡땡땡이 궁금한 사람은 마스터에게 직접 문의할 걸 이렇게 각주가 달려 있어요. 그래서 또 궁금증이 많은 팀원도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마스터에게 물어봤겠죠. 땡땡땡땡이 뭐냐라고 물어보니까 그 마스터가 청와대 비서관과 청와대 실장이라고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근데 저희는 그래서 이제 이게 저희가 보도한 이후에 JTBC가 보도하면서 썼던 청와대 행정관 이름이 하나 나오잖아요. 그게 요 메일에서 등장하는 대목입니다.
국정원과 이런 댓글 알바와 청와대가 같이 움직였다는 거죠. 예. 그리고 굉장히 재밌는 것이 다작이 아니라 실적을 원하고 있다. 단순히 게시 숫자를 늘리는 것보다 조회수, 찬성수를 높이는 데 주력하라. 예. 찬성수를 늘리는 요령은 아래와 같다. 칼럼 게재 후 좌익들이 악플을 달 때마다 틈틈이 들어와 댓글을 달아준다. <laughs> 로그아웃 상태에서 다 지우고 F5를 눌러서 조회수를 높이는, 자기가 높이는 거죠. 스스로. 예. 같은 요령으로 다른 필명으로 로그하여 찬성 클릭하여 찬성수를 높인다. 자작으로 올리는 거죠. 예. 그리고 좌익 사이트에 이 주소를 옮겨서 클릭을 유도한다.
네, 그래서 여기가 이제 국정원을 처음에 회사로 부를 거냐 학교로 부를 거냐 이런 얘기를 자기들끼리 했대요. 근데 이제 흔히들 국정원을 회사로 부르는 건 너무 흔하니까 학교로 부르기로 했다라고 하는데 일을 굉장히 열심히 해요. 굉장히 열심히 하는 회사원들이에요.
수고 많소. 학교 측의 의견을 전달합니다. <laughs> 당분간 민노총 전교조 악행 비판에 집중하라나. <laughs> 이런 식으로 해야 할 일이 오다가 떨어져요.
근데 이게 이메일도 재밌는 게 뭐냐면 밑에 보시면 쪼다 이명박을 끝장내고 싶은 팀원 여러분의 심정을 모르는 바 아니나 뭐 이런 얘기가 나와요.
네.
근데 이 얘기의 핵심이 뭐냐면 이명박이 싫어, 얘들도. 이명박이 너무 실용적이고 온건적이고 막 싫은데 돈을 받는다 이거예요. 핵심은 그겁니다. 그래서 고려를 받아 글을 쓴 입장에서 불가피하다.
이 사람들도 글도 좀 쓰고 머리도 돌아가는 사람들이니까 이명박이 마음에 안 드는 사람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글쟁이가 어느 수준에 도달하는 글쟁이를 모으기 쉽지 않으니까 그 사람들을 이제 다독거리는.
네.
당신은 프로 아니요. 돈을 받고. <laughs> 고료를 받아 쓰는 입장에서 불가피한 일입니다. 막. 응?
팀원들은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아고라에 이런 얘기를 한 거예요. 서로. 야, 우리가 맨날 이런 경향의 글만 올리면 우리가 누군지 사람들이 찬성과 조회를 안 눌러주니까 막 섞어서 올려야 된다.
금방 아니까. 예.
그리고 실제로 이들도 이명박이 마음에 안 드니까 그래서 아마 마스터가 자제해라 니네.
예.
<laughs> 우리 이거 돈 받고 하는 일이다. 이렇게 이제 메일을 보낸 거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학교 측의 의견이 전달이 돼요. 보면 여기에 지난달에 비해 현저히 낮다. 조회수가. 분발을 바란다. 뭐.
여기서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노노 데모 소송건 천지성 판사 집중 비판한다요. 이 천지성 판사는 천정배 전 국민의당 당시 이제 야당 의원이었죠. 예, 딸입니다. 그래서 이 천지성 판사가 뭐였냐면 PD수첩 광우병 편의 주심 판사였어요. 근데 이게 저희가 따로 그래서 기사 썼는데 국정원이 사법부의 판결과 사법부의 이거에 직접 개입했다라는 구체적 증거가 나온 건 이게 제가 기억하기엔 이 문건이 처음입니다. 그래서 이들이 이때 야당 유력 정치인의 딸이자 자신들이 그렇게 싫어했던 PD수첩 광우병 편의 주심 판사 뭐 이런 것들을 그래서 이 이후에 정말로 천지성 판사를 집중 비판합니다. <laughs> 그래서 굉장히 많아요. 저희가 캐시를 막 복구하고 찾아보고 있는데 그래서 어쨌든 천지성 판사에 대한 비판이 굉장히 많이 됐었어요.
근데 이 알바들이 자기들이 알바라고 스스로 생각하면 자존심 상하니까 자기를 스스로 프로라고 자꾸 의식하는 게 있어. 보면 나는 불로소득을 받을 생각이 없다. 실적을 그대로 고려에 반영해라. <laughs> 그러면서 고료가 예측 가능성이 생겼다. 1월에 준하는 활동을 하면 1월에 준하는 고료가 지급될 거다.
이 팀을 취재해보니까 어떠냐면 최근에 활동하는 우파들에 비해서 이들이 굉장히 양질이에요. 그래서 이들은 자기네는 댓글을 단 게 아니라고 주장을 해요. 우리는 글을 썼다. 그리고 언론계 은어로 이제 베끼기를 우라카이라고 하는데 우리는 우라카이도 안 했다. 우리는 다 창작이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근데 이 팀이 이후에 진행된 국정원 여론조작이 뭐 댓글을 달고 추천을 하고 이런 거잖아요. 근데 이 팀은 국정원이 최초로 운영했던 여론조작 팀이면, 그러니까 이 보수 정권에서 최초로 운영했던 여론조작 팀이면서 동시에 여론 창작 팀이었다. 이렇게 예, 설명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태가 된 팀인 거예요.
예.
여기서는 그리고 꽤 수준 높은, 그러니까 댓글 찌질하게 쓰는 그 알바들 보면 맞춤법도 안 맞고 비슷한 거 똑같은 거 계속 반복했었잖아요.
네, 그렇죠.
여기는 원글을 써내는 이 사람들이 살아남아서 쭉 가짜뉴스를 생산해내는 그 조직과 연결이 되더라 이거예요.
그렇죠. 원글을 써내는. 네네. 네, 모태고 국정원이 이후에 이제 전개된 여론조작이라든지 대선 개입 양상을 보면 이들을 통해서 굉장히 많은 노하우와 어떤 영감을 얻은 거예요. 그러니까. 네. 그래서 우리가 그래서 이제 여기 저희 한겨레21 잡지 지면을 보시면 그 메일이 나오는데 이들이 활동되던 시기에 원세훈 원장이 취임합니다. 그러니까 원세훈 원장이 2월 17일인가 이제 취임을 하고 근데 3월 2일인가 이제 학교 측이랑 면담을 해요.
그때 뭐라고 그러냐면 새 원장이 취임해서 우리의 존재를 부각시켜달라고 했다. 그러니까 이때까지 이들이 하는 활동이 거의 이제 압도적이고 유일무이했던 거예요. 실제 마스터가 보낸 메일은 어떤 표현이 있냐면 국정원이 다른 팀하고 비교할 때 우리가 월등히 잘한다고 한다. 뭐 이런 표현들 나와요.
다른 팀도 또 있는 거네요.
그러니까 그들 메일로 보면 다른 팀이 있고 알파팀 원들은 어떻게 얘기하냐면 우리가 알파니까 베타도
오메가 팀도
베타 감마.
있고 오메가도 있고 뭐 이런 거 아니냐 이런 얘기를 자기네들끼리 했었는데 우리가 하는 게 나란 일이니까 음지에서 하는 나란 일이니까 그런 걸 적극적으로 확인하진 않았다 뭐 이런 얘기 하더라고요.
예. 여하간 이게 모태가 된 그 조직이고, 그 이후에 실제 국정원이 아예 자기들 직원을 가지고 십알단을 돌린 것이고, 당시 2022년 대선 당시 보면 그 십알단의 대표적인 인물로 그때 구속됐던 윤모 목사 이외에도 다른 조직이 많이 있었어요, 그때도. 근데 그 조직들이 진화하고 뭐 변태하고 해서 가짜뉴스로 연결되는 것 같고, 그럼 지금은 없어졌느냐? 중요한 거. 지금 이 대선 정국에서는 활동하지 않고 있느냐?
활동하고 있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이 보도를 했을 때 국정원에 확인을 하고 다 했잖아요. 그래서 저는 국정원의 엄청난 반론, 뜨거운 반론을 기대를 했는데 국정원이 아무 말도 안 해요.
할 말이 없다?
저 할 말이 없는 거죠. 저희가 너무 완벽한 자료를 입수했으니까. 예, 퍼펙트. 예.
어디 기자죠?
한겨레21 기자입니다. 예. 예, 사기치고 그런 사람 아닙니다. 네. 그리고 또 한 가지, 저희가 비용을 계속 추계를 해보고 있는데, 저희가 취재를 해보니까 국정원 관계자, 전현직 관계자들 뭐라고 얘기하냐면, 직원 한 명이 쓸 수 있는, 결제 없이 쓸 수 있는 돈이 월 한 300 정도 된다. 그리고 두 명이면 그럼 600인 거잖아요. 두 명이 팀이에요. 그래서 공작을 막 하면 600까지는 결제 없이 쓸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예를 들면 이들이 받은 고려 수준과 국정원 직원 한 명이 결제 없이 쓸 수 있는 돈을 비교하면 이런 라인은 수십 개, 수백 개 있어도 국정원은 나중에 꼬리를 잘라낼 수 있어요. 우리는 모르는 일이다. 그 개인의 일탈이다.
그렇지.
이명박 정부 때 유행했던 표현이죠. 일탈이다. 그리고 그 직원이 뭐 자신의 실적으로 해서 그렇게 한 거고 국정원 차원에 관여한 일이 아니다. 이렇게 충분히 변명을 할 수 있는 명분이 있고 실제로 알파팀원들은 이 국정원 직원이 2차 장사나 직원이 아니라 대구 쪽 사람이라고 알고 있었어요. 그들이 자기를 대구 쪽에서 왔다고 소개를 했다는 거예요. 국정원 직원들하고 오리엔테이션도 하고 그랬거든요. 근데 이제 그때 우린 대구에서 왔다 이렇게 소개를 해서 아직까지도 대구에라고 해서 저희가 처음에 굉장히 헤맸습니다.
국정원 직원도 거짓말을 한 거죠. 예, 자기 신분을.
예, 그러니까 뭐 어쨌든 그들의 주장에 따르면 그렇습니다.
예. 지난번 대선에서 국정원 직원들이 대규모로 직접 알바를 하다가, 댓글 알바를 하다가, 댓글 부대를 운영하다가 큰 문제가 됐잖아요. 저는 똑같은 방식으로 운영하진 않는다고 봐요. 똑같은, 한 번 걸린 걸 똑같이 하겠어요? 많은 그 인력을 아웃소싱을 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렇죠.
근데 아웃소싱을 하는 이 원 모델인 게 이런 건 걸 보면 굉장히 그 훈련된 조직들이 있어요. 댓글 알바, 상업적인 알바들도 있어요.
있죠. 예.
실제. 그런 알바들을 흡수해서 얼마든지 활용했을 수 있다고.
최근의 경향성과 현재성과 연결을 해보면 두 가지 정도가 시사점이 있는데 얼마 전에 발견된 그 신연희 강남구청장 카카오톡 채팅방에 국정원 직원이 직접 들어와 있었다는 거잖아요. 전직 직원이긴 하지만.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면 이게 2008년 9년도 일이기 때문에 다음 아고라가 중요한 거예요. 근데 이들의 계획에 보면 아고라 접수가 끝나면 네이버로 진출하자. 뭐 이런 <laughs> 것도 나와요. 그러니까 일단 아고라에서 우리가 최대한 노하우를 흡수하고 그 다음에 다른 데로 진출하고 그런 계획을 학교 측과 논의하고 있다.
네이버로 진출하자.
뭐 이런 대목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쨌든 이들의 활동은 뭐냐면 그때 제일 핫한 플랫폼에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이때는 아고라가 제일 핫했던 거예요. 여론을 움직이는데. 근데 지금은 카카오톡이나 이런 거잖아요. 근데 그 플랫폼에서 그래서 직접 이런 데 들어가서 댓글을 달고 글을 쓰고 이런 게 아니라 그 카카오톡 채팅방들에 암약하면 되는 거죠. 암약해서 내가 어디서 받은 글이다 이렇게 보내고 이러면 되는데 그러면 사실 굉장히 어렵죠.
잡아내기 어렵죠.
잡아내기가 어렵죠.
그 국정원은 댓글 알바를 포기한 적은 단 한 번도 없고 다만 변태해 있을 것이다, 지금은. 형태가. 제가 보기엔 정권 교체되고 나면 드러나거나 아니면 아예 없었던 척하면 모든 기록을 삭제하겠죠.
그리고 이 기사도 많은 분들이 국정원이 원래 그런 거 하는 거 아니야? 뭐 계속 <laughs> 해왔던 거 아니야? 이거 뭐, 야, 이거 지지난달에, 예.
이미 시발달 때 다 알았는데? 뭐 이런 거.
예.
예.
그래서 우리 막 엄청난 취재와 이 보도와 세상, 야, 이게 난리 나겠다 했는데 사람들이 다 반응이 뭐 저희 집에 같이 사는 사람도, 야, 그거 다 뭐 국정원이 그거 하는 거 아니야? 그게 그렇게 중요한 거야? 뭐 이렇게 얘기하더라고. 아니다. 이게 구체적으로 드러낸 거 한겨레 21이 처음이다. 예, 이런 말씀 드립니다. 후속 보도 계획은 얘기하신 대로 현재 국정원이 어떻게 활동하고 있나를 취재하고 있고요. 우파 단체들의 각종 제보가 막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근데 이제 이게 어느 정도까지 사실이 있는가에 대해서 확인을 해보려고 하고요. 그리고 이게 여기서 중요한 표현, 교장에게 직보됐고 그 직보를 받은 교장은 그 다음에 한 게 국정원 내부에 이런 조직을 만든 거거든요.
그렇죠.
예, 그 교장이 우리가 모두 아는 국정원장 원세훈인데, 그러면 그 시절에는 과연 무슨 일이 있었는가.
예.
그리고 그 후에 이병규 국정원장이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우파 단체들한테 계속 지원을 해왔다.
예.
그리고 그건 전임 원장 시절에도 있었던 일이다.
예.
그럼 그 돈을 받은 우파 단체들은 과연 누구인가.
자, 취재해서 다음 시간에 나오시는 걸 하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응원은 잘하던데 야구는 좀 하니?
언니보단 잘할걸요?
일본만 안 갔어도 형 기록 다 내 건디.
야, 이게 지금 돌았나 지금 레전드 앞에서.
붙어볼까?
붙어볼까?
다양한 구질로 더 짜릿한 승부. 스크린 야구의 레전드, 레전드 야구전.
여보, 비데가 또 안 되네.
아, 또? 얼마 전에도 돈 좀 들었잖아.
애플 비데로 바꿔보세요. 3년 동안 AS가 공짜니까요.
뭐? 3년?
품질로 승부하는 애플 비데. 딴지마켓에서 판매 중입니다.
에? 잠시만, 무슨 비데라고?
애, 불, 비, 대.
뭐 학교 측에서 우리 활동과 실적이 굉장한 만족감을 표했다. 이런 얘기들이 이제 나옵니다. 그 메일을 보낸 건 김성욱 한국자유연합 대표입니다. 저 당시에는 무한전진이라고 여러분 잘 모르실 텐데 2000년대 초반에 이른바 4대 학법 투쟁을 할 때 최초로 등장했던 우파 청년 조직이 있습니다. 이들은 실제로 백색 테러도 좀 했었어요. 뭐 집회 현장에 난입해서 집회 무대를 부신다든지 뭐 이런 행동도 좀 했었는데 거기 이제 대표였던 김성욱이 마스타로 지칭이 되면서 알파 팀원들에게 거의 매일 그 전자우편을 보냅니다. 이 보도 제보를 입수하고 취재를 하는 과정에서 보도를 해야겠다라고 결심을 한 건 저 지금 중간고리. 그러니까 저희가 입수하고 있는 건 알파팀 내부의 문건이기 때문에 이들이 뭐 장난으로 그럴 수도 있는 거잖아요.
네.
학교라고 부르고 아무데나 뭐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잖아요.
네.
근데 그들에게 지시를 내렸던 국정원 직원을 특정할 수 있게 됐습니다. 그게 당시 국가정보원 2차장 산하의 국내 정보 파트에 있었던 직원 김아무개입니다.
여기서 지칭됐던 누군가가 실제 국정원에 있더라.
그렇죠.
그래서 연결이 됐다는 걸 확인했다.
네, 그리고 그들이 이메일상에서 주고받아.
다음 알파팀 이야기. 한겨레 21에서 한겨레 특종이죠, 이번에. 이 소문처럼 떠돌던 국정원이 운영하는 민간인 댓글 알바팀의 실체를 최초로 물증으로 밝혔어요. 네, 물증으로 밝혔고, 그것이 이명박 시절에 만들어졌는데 지금 가짜뉴스까지 이어지는 정황이 나왔다. 특정 보도한 김완 기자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한겨레21 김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 시간을 3분 드릴 테니까. <laughs> 자, 빨리빨리 소개해 주세요. 자, 뭡니까 이게?
네, 이게 알파팀 조직도인데요. 네, 밝혀내느라 엄청난 고생을 한 조직도입니다.
네.
2008년 12월부터 2009년 4월까지 저희가 알파팀 내부에서 구체적으로 여론조작 관련해서 오갔던 메일을 확보를 했고요. 그 메일에서는 국정원을 이제 학교라고 부르고 국가정보원장을 교장이라고 지칭을 합니다.
교장.
그래서 우리가 했던 활동들이 교장에게 직보된 와 가짜뉴스를 발행하는 노컷일베, 그리고 범보수 캠페인으로 진행됐던 통영의 딸 캠페인이라는 게 있었습니다.
네.
그 캠페인을 영화로 만들고 있는, 그 영화는 거의 전액 정부 지원을 받은 국내 유일무이한 정부 지원 블록버스터인데 그 영화를 만들고 있는 영화사가 이제 모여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엄청 엄청 신기하더라고요. 거기 <laughs> 왜 다 모여 있을까? 도대체 그 건물이 뭐 터가 좋은가? 뭐 뭔가? 그래서 이제 그 건물을 추적하는데 아, 이게 취재가 잘 원만히 안 됐습니다. 뭐 워낙 철통같이 맞고, 그리고 또 그 씨네21 기자는 경찰서도 갔다 오고 막 이런 과정이 있었는데, 그래서 이제 다 모여있더라.
네.
거기까지만 썼었죠. 난리가 났어요. 우파 단체들이. 네가 뭔데 우리가 모여있단 말던 네가 뭔 상관이냐. 우리가 다 부동산 거래하는 거 한겨레에 신고해야 되냐. 뭐 하여튼 난리가 나서 막 시달리고 막 뭐 제가 뭐 잘못했나요? 뭐 이런 예, 하고 이랬었는데, 그 후로 약간 이제 위축돼 있다가 어떤 분이 이제 메일을 보낸 거죠. 그런 일에 국가정보기관이 어떻게 개입돼 있는지 자기가 제보하고 싶다.
폭로한다.
예.
제보자가 나타났구나.
예.
그러면서 이런 메일들이 드러났어요. 그러니까 뭐 알파팀 여러분 수고 많소.
네.
이 메일을 보낸 사람이 요 마스터예요?
그렇습니다. 마스터.
마스터가 소위 이제 팀원들에게 학교 측은, 여기가 이제 국정원이라는 거죠. 학교 측은 며칠간의 실적에 만족하고 있습니다. 오늘 내일 학교가 제시한 과제는 31일 좌익 대규모 촛불 규탄, 성스러운 재야의 종소리 타종을 훼방 놓을 거냐.
예. 이게
<laughs> 이 내용이 뭐야 이게?
실제로 보면 국정원이 집중 게재 칼럼 주제를 계속 이렇게 오더처럼 내려요. 이번 주에는 뭐 예를 들면 그때가 이제 그 종편을 출범시킨 언론법 통과시킬 무렵이었는데 뭐 민주당 비판에 집중해라. 뭐 경향신문에 실린 이외수 칼럼 비판에 집중해라. 그 다음에 뭐 홍준표 그 당시 이제 새누리당 대표 원내대표였나요? 그러니까 이제 비판받은 칼럼이 있었는데 그거를 갑자기 급하게 추가한다. 막 이런 이제 지침을 국정원이 내리는 거죠. 그 중에 하나가 이게 제 기억에 12월 이제 29일 날 온 메일인데, 그래서 12월 30일 그 국정원 직원의 어떤 그 활동 이런 것들이 실제 그 당시 그 직원이 맡았던 업무 뭐 파트와 거의 일치하고 그들이 제시했던 그 국정원 직원의 전화번호나 이메일이 실제로 그 국정원 직원의 것이었다.
네.
이런 것들을 이제 확인을 한 거죠.
확인되었다.
그러니까 저 아래만 있으면은 자발적으로 민간들이 할 수 있는 건데
그렇죠. 예.
그렇죠.
그 윗선이 확인이 된 거지.
이때까지는 이런 것만 알았던 거예요. 그러면서 니네 국정원 알바 아니야? 라고만 말했던 게 이메일과 실제 근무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국정원이 운영하는 조직이라는 게 드러났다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런데 20대 팀, 하부 조직으로 20대 팀이 있고 30대 팀이 있었다.
네네.
그리고 20대 팀의 책임자는 조갑제닷컴의 기자였고 30대 팀의 책임자는 미래한국의 기자였다.
네. 네네. 각 팀원들이 이제 지금도 활동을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지금도 이른바 이제 가짜뉴스의 원소스가 되는 글들을 열심히 올리고 계신 분이 한 두어 분 계세요. 역시 처음 보도했던, 여기 나왔던 이제 씨네21 김성훈 기자랑 제가 같이 취재했던 역삼동의 부림주택이라는 건물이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여기에 지금 탄핵 반대 국면에서 구성된 보수단체.